오늘은 한때 파이어족의 성공 사례로 불렸던 한 남성의 이야기를 통해 은퇴 이후 우리가 정말 간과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깊이 들여다보려고 한다. 이분은 오십 대 후반 한때 금융자산 칠억 원의 월 배당 백팔십만 원까지 만들어냈던 사람이었다. 주변에서는 이 정도면 평생 일할 필요 없다라고 말할 정도였다. 하지만 그는 최근 다시 칠 시간 주야간 편의점 근무를 시작했다. 그리고 이렇게 말했다. 돈 때문이 아니라 제 삶이 너무 무너져서요. 이 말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많은 은퇴자들이 공감한다. 이야기는 한 평범한 월요일 아침에서 시작된다. 그는 파이어를 선언하고 난 뒤 처음 몇 달은 자유가 좋았다. 아무도 간섭하지 않는 시간. 매일 아침 산책도 하고 오전엔 독서. 점심엔 아내와 브런치를 먹으며 웃기도 했다. 그때 그는 생각했다. 아, 내가 드디어 원하는 삶에 들어왔구나. 그런데 여섯 달이 지나자 삶의 풍경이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다. 아침에 일어날 이유가 먼저 사라졌다. 누구도 나를 기다리지 않는 하루가 시작됐다. 예전에는 회사의 회의 일정이 나를 움직였지만 이제는 아무것도 나를 움직이지 않았다. 목표를 스스로 만들어야 한다는 사실이 막막하게 다가왔다. 불안은 오히려 시간이 많아지고 난 뒤 생겼다. 그는 어느 날 이렇게 말한다. 할 일이 없으면 사소한 걱정도 몇 배로 커집니다. 가장 큰 변화는 인간관계였다. 퇴사 후 연락이 끊기는 속도가 생각보다 빨랐다. 회사 동료들과의 관계는 역할이 사라지면 자연스럽게 약해졌다. 이웃과는 친분이 깊지 않았다. 가족과 보내는 시간은 늘었으나 서로에게 과한 의존이 생기면서 갈등도 잦아졌다. 집에만 있으면 오히려 관계가 더 나빠진다는 말이 현실이 됐다. 경제적인 부분도 예상과 달랐다. 물가는 오르고 배당은 시장 상황에 따라 흔들렸다. 그는 매달 생활비를 쓰면서 이렇게 느꼈다. 돈이 줄어드는 속도가 눈에 보이면 마음이 흔들립니다. 계획과 현실의 간극이 은근히 스트레스를 키웠다. 결정적으로 그는 자신이 하루 대부분을 혼자 보낸다는 사실이 버거웠다고 말했다. 퇴사 전에는 몰랐다. 사람은 누구나 일정량의 사회적 자극과 책임이 있어야 건강하게 살아간다는 사실을. 그는 어느새 하고 싶은 일이 아니라 아무 일도 안 하는 사람이 되어 있었다. 그 순간 그는 깨달았다. 나는 자유가 아니라 고립을 선택했구나. 그러던 어느 날 그는 아내의 생일을 잊어버렸다. 날짜를 헷갈린 게 아니라 요일 개념 자체가 사라지고 있었던 것이다. 그날 그는 충격을 받았다. 이대로 가면 정신도 흐려질 것 같았다고 그는 말했다. 그 무렵 편의점에서 아르바이트를 하는 동네 지인을 만나 이야기를 나누었다. 그 지인은 이렇게 말했다. 형님, 그냥 하루 몇 시간이라도 일해보세요. 사람 만나고 누군가가 나를 필요로 한다는 느낌이 다시 들어요.
그 말이 그의 마음을 흔들었다. 돈이 아니라 사회적 역할 때문이었다. 그는 용기를 내어 근처 편의점에 지원했다. 그리고 다시 일하기 시작했다. 첫날 그는 이렇게 느꼈다고 한다. 나는 다시 살아난 느낌이었어요. 출근할 시간이 있다는 것. 누군가가 나에게 수고하셨습니다 라고 말해주는 것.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는 상황이 있다는 것. 이 작은 일들이 그를 다시 세상과 연결시켰다. 그는 한 달 뒤 이렇게 말했다. 저는 자유를 사랑하지만 완전한 자유는 저를 무너뜨리더군요. 많은 파이어족이 이구동성으로 말하는 부분이 있다. 경제적 독립은 가능하지만 심리적 독립은 따로 준비해야 한다는 사실이다. 돈이 있어도 삶의 구조가 무너지면 정신은 금방 흔들린다. 역할이 사라지면 자존감도 빠르게 떨어진다. 전문가들은 말한다. 퇴사 후 여섯 개월에서 열여덟 개월 사이가 가장 취약한 시기라고. 그 시기에 많은 은퇴자가 우울감, 무기력, 관계 갈등, 불안감을 경험한다. 그리고 다시 일을 선택하는 이유는 돈보다도 삶의 균형을 회복하기 위해서다. 파이어족 출신 오십 대 후반 남성의 선택은 결코 후퇴가 아니다. 오히려 그는 자신의 삶을 회복하기 위해 필요한 조치를 한 것뿐이다. 노동은 때때로 생계를 위한 몸부림이지만 누군가에게는 삶을 다시 정렬하는 지지대가 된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이것이다. 은퇴의 성공은 재정 독립이 아니라 삶의 구조를 유지하는 능력에서 결정된다. 돈이 있다고 해서 모두가 행복한 은퇴를 맞는 것은 아니다. 반대로 적은 수입이어도 관계와 역할이 살아있다면 삶은 충분히 단단해질 수 있다. 지금 은퇴를 준비하거나 이미 은퇴를 하신 분들이라면 한 가지 질문을 해보시길 바란다. 나는 돈이 아닌 나를 지탱할 삶의 구조를 만들고 있는가? 그 질문에 대한 답이 당신의 은퇴 후 십 년을 완전히 바꿀 것이다. 파이어족 출신 오십 대 후반 남성이 다시 아르바이트를 선택한 이유는 단순한 경제 문제가 아니었다. 그는 금융 자산을 일정 수준 이상 확보한 사람으로 분류되었고 주변 누구보다도 안정적인 파이어를 준비해온 사람이었다. 그가 은퇴 직후에 몇 달 동안 느꼈던 해방감은 말 그대로 황홀했다. 회사의 요구에서 벗어나고 누군가의 평가에서 벗어나고 출근 시간과 보고서를 생각하지 않아도 되는 삶은 너무나 완벽한 듯 보였다. 하지만 그 자유는 빠르게 다른 얼굴을 드러냈다. 은퇴자는 시간이 많아지는 순간 새로운 문제를 마주하게 된다. 시간의 여유가 곧 행복을 의미하지 않는다는 사실이다. 그는 어느 날 아침 달력도 보지 않은 채 하루를 시작했다. 요일의 감각이 느슨해졌고 일주일이 흐르는 속도도 비슷해졌다. 회사에서 보냈던 시간은 일정과 회의와 업무로 분절되어 있었지만 은퇴 후의 시간은 하나로 엉겨붙어 형태를 잃었다. 그는 이렇게 말했다. 쉬는 시간이 너무 길어지면 쉬는 느낌이 사라지고 삶 자체가 흐릿해집니다. 이 흐릿함은 심리학에서 말하는 일상 구조의 붕괴와 맞닿아 있다. 인간은 일정 수준의 리듬과 규칙이 있을 때 비로소 정신적 안정을 느끼는 경향이 있다.
아무도 나를 필요로 하지 않는 하루는 시간은 많지만 의미는 사라지고 시간의 의미가 사라지면 자존감도 함께 흔들린다. 그는 스스로를 평가했다. 나는 어느새 하고 싶은 일을 찾는 사람이 아니라 아무 일도 하지 않는 사람으로 머물러 있었다. 그의 변화는 인간관계에서 가장 뚜렷하게 나타났다. 퇴사 후 동료들과의 연락은 빠르게 줄었고 이웃과의 관계는 얕았으며 가족과 보내는 시간은 기대와 다르게 더 많은 갈등을 낳았다. 집에 머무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사소한 마찰이 커졌다. 아내는 남편이 하루 종일 집에 머무는 상황을 부담스러워했고 그는 가족이 자신의 새로운 중심 역할을 대신해 주길 바랐지만 가족은 그 무게를 감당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다. 은퇴는 가족에게도 변화다. 그는 가족과 가까워지고 싶었지만 오히려 적절한 거리감이 무너지면서 불필요한 감정 소모가 늘었다. 그는 어느 날 이렇게 말했다. 함께 있는 시간이 많아질수록 서로를 더 잘 이해할 수 있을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관계는 시간의 양보다 질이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뒤늦게 깨달았습니다. 경제적 부분도 예상과 달랐다. 그는 충분히 대비했다고 믿었지만 생활비는 생각보다 빠르게 줄었고 물가 상승률은 그의 자산 계산 방식과 다른 속도로 움직였다. 배당 수익도 시장 상황에 흔들렸고 그때마다 마음이 출렁였다. 절대 금액보다 중요한 것은 심리였다. 그는 매달 지출을 확인할 때마다 자산이 조금씩 줄어드는 것을 눈으로 확인했다. 그리고 이렇게 말했다. 이 속도로 가면 자산이 언제까지 버텨줄지 머릿속에서 계속 계산하게 됩니다. 이 계산은 불안으로 바뀌는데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 경제적 독립이 이루어졌다고 해도 심리적 독립은 별개의 문제라는 사실을 절실하게 깨달았다. 하지만 그가 다시 일을 선택한 가장 결정적인 이유는 외로움이었다. 어떤 사람들은 외로움을 감정적인 문제라고 가볍게 생각하지만 은퇴자에게 외로움은 삶의 구조를 무너뜨리는 핵심 요인이다. 그는 어느 날 자신의 일기를 다시 펼쳤다. 놀랍게도 일기의 대부분이 걱정으로 채워져 있었다. 해야 할 일이 없으면 걱정은 커집니다. 작은 일도 크게 느껴지고 아무도 만나지 않으면 생각만 늘어나 결국 불안이 증폭됩니다. 파이어족은 회사와 일을 떠나면서 자유를 얻지만 동시에 사회적 연결을 잇는다. 그 연결은 대부분 직장이라는 고리를 통해 유지된다. 그는 회사에서 싫어했던 회식조차 지금은 그리웠다고 말했다. 누군가와 이야기하고 누군가가 나에게 질문을 하고 내가 누군가에게 필요한 사람이라는 느낌이 그리웠다는 것이다. 결정적인 사건은 아내의 생일을 잊어버린 일이었다. 그는 날짜를 몰랐던 것이 아니라 요일의 흐름 자체가 무너져 있었다. 일상과 시간의 경계가 흐려지면서 특별한 날의 감각마저 사라져 버린 것이다. 그는 그날 이후 은퇴 생활이 단순한 쉼이 아니라 정신을 무디게 만드는 흐름일지도 모른다고 두려움을 느꼈다. 그러던 중 아르바이트를 소개해준 지인이 말한 한 문장이 그의 마음에 깊이 남았다. 형님, 하루 몇 시간만 일해보세요. 필요한 사람이 된다는 느낌이 다시 들어요.
그는 그 조언을 붙잡았다. 그리고 동네 편의점에 조심스럽게 이력서를 냈다. 면접은 간단했고 바로 다음날 출근할 수 있었다. 그가 다시 일을 시작한 첫날은 예상보다 벅찼다. 아침에 일어날 이유가 생겼고 출근 시간에 맞춰 움직이면서 몸이 다시 리듬을 찾기 시작했다. 고객이 물건 위치를 묻고 결제를 돕는 동안 그는 오랜만에 자신이 누군가에게 유용한 존재라는 감각을 되찾았다. 알바라서 대단한 일은 아니었다. 하지만 그는 이렇게 말했다. 저는 출근이라는 단어를 다시 듣는 것만으로도 살아있음이 느껴졌습니다. 집에만 있을 때는 몰랐습니다. 우리가 사회와 연결되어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힘이었는지를. 그는 한 달 뒤 삶이 눈에 띄게 변했다고 말했다. 불안이 줄었고 하루의 구조가 다시 생겼고 가족과의 갈등도 크게 줄었다. 역할이 분명해지자 가족 간의 불필요한 오해가 사라졌고 혼자 있는 동안 커졌던 걱정도 자연스레 정리되기 시작했다. 그는 일하는 시간이 길지 않아도 충분했다고 이야기한다. 삶을 지탱해주는 최소한의 구조만 있어도 정신은 훨씬 안정된다는 사실을 발견한 것이다. 전문가들은 은퇴 후 심리적 어려움의 핵심 원인을 역할의 상실이라고 설명한다. 회사라는 사회적 장치가 사라지면 자신을 규정하던 정체성의 기반이 사라지고 그 공백은 생각보다 크다. 은퇴 후 우울감과 불안을 호소하는 많은 사람들은 자신의 문제가 돈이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역할의 사라짐이 더 큰 원인이다. 그는 이렇게 총정리했다. 저는 자유를 원했지만 사실은 자유보다 역할을 잃는 것이 더 무서웠습니다. 파이어족 출신이 다시 일을 선택하는 사례는 점점 늘고 있다. 단순히 물가 때문이 아니다. 인간은 사회적 존재이고 완전한 자유는 생각보다 무겁다. 적당한 책임, 적당한 활동, 적당한 관계가 삶을 지탱하는 기둥인데 파이어는 이 기둥을 한꺼번에 잃게 만들기도 한다. 그래서 많은 은퇴자가 다시 일을 선택한다. 돈을 벌기 위해서라기보다 자신을 지키기 위해서다. 이 칼럼의 마지막에서 독자에게 던지고 싶은 질문은 이것이다. 은퇴 후 나는 어떤 구조로 나를 지탱할 것인가? 자유를 얻는 것보다 자유 속에서 나를 잃지 않는 것이 더 어려울 수 있다. 돈이 아니라 역할이 삶을 붙잡아 줄 때가 많고 시간의 여유가 아니라 의미의 여유가 우리를 단단하게 만든다. 당신의 은퇴가 진짜 성공하려면 재정 독립 다음에 오는 심리적 독립과 사회적 연결을 반드시 고려해야 한다. 오늘의 이야기가 한 가지 사실을 보여준다. 삶의 균형은 멈추는 순간이 아니라 움직이는 순간에 회복된다. 완전한 쉼은 때때로 우리를 무너뜨리지만 의미 있는 움직임은 언제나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운다.